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마스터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고! 상대방 조합을 보고 선 진입할지 후 진입할지 볼까요? 일단 피들이 있어요. 피들이 저만 보게 된다면 전 끝이에요. 피들의 알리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하나도 못 주워 먹었네. 근데 후반에 알리 때려잡는 게 문제네요. 궁 쓰고 나서
너네 다 죽일 거야.
마인드로 알파부터 꽂으면 알파 끝나자마자 타겟팅돼서 죽고,
아, 왜 나한테만 그래?
그러니 알파는 될 수 있으면 생존기로. 피들부터 조지는 게 베스트이긴 한데 역시 선진입은 바로 공포꽃이네요. 닌자처럼 움직여줍니다. 나에게 더 위협이 되는 녀석들로 우선순위를 정해요. 이런 애들은 바로 그냥 꺼리 장단으로 피들에게 신경 집중. 자, 이제 내 세상이다. 하하. 오, 방금 한 발 취소해야 할 것 같은데. 두고 보자, 허약체들. 궁이 없을 땐 웬만하면 까불지 맙시다. 궁이 없으면 자신감이 한껏 떨어져요. 소심해지고 겁쟁이가 됩니다. 자르반 씨씨 알파로 냠냠. 궁이속 이용해서 최대한 붙고 알파는 점멸이나 씨씨 먹는 용도로 쓰세요. 사일 잡고 은신될 줄 알았는데 톡톡! 사일러스 씨씨 알파로 피하기. 펜타 안 주려고 놀래서 뒤 돌아가는 거 봐. 어림없지 펜타 꺼. 카서스도 간다는 원형의 낙 구매 완료. 애쉬 기분 나쁘니까 한번 혼내주자. 여러분들은 이렇게 던지시면 안 됩니다. 호잇 자르반 Q 안 피했음 죽을 뻔.
오케이, 피들만 죽으면 아, 다른 애들 잡으러 가야 하는데 차마 빈딱을 버리고 갈 수가 없다. 흑. 궁 켜고 때리다가 자르반 궁 피하고 애쉬 더블유 피해주고 공포 빠졌으니 자진몰이 장단으로 때려줍니다. 궁 켜져 있는데 궁쿨 돌아왔네요. 곧 한타가 열릴 것 같지만 전 피들만 보고 있어요. 에이, 공포 맞았네. 궁쿨 다시 돌아왔어요. 애쉬 잡으러 go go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스터이 한번 해봤습니다. 상대 targeting 씨씨 확인하시고 우선순위를 정해주면 여러분도 아무도 못 막는 멋진 마이 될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